네, 지금 세기의 대결 주식단테님과 한방주식TV님의 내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, 단테님이 오늘 수익 난 종목 중에 지엔코라는 시총이 워낙 작아서 이런 개잡주를 매매를 하면서 어떻게 수익이 날 수 있느냐 하면서 냄새가 난다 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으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도 단테님을 통해서 차트 공부를 많이 했고 차트를 보면서 매매하는 그런 유튜버이기 때문에 차트만 봐도 왜 매매했는지를 알 것 같습니다. 정말 이 잡주라고 생각하는 지엔코라는 이 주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전에 이 거래량을 동반해서 돈이 좀 들어왔습니다. 돈이 들어왔지만 시장이 여의치 않아서 다시 꺾인 모습이죠. 추세를 보자면 추세를 대략적으로 이렇게 구워 볼 수 있겠네요. 고점끼리 그어 보니까 이렇게 고점, 고점, 고점이 만나죠. 4시간 봉입니다. 4시간 봉이고 좀 더 작게 본다라면 이렇게도 또 추세를 볼 수도 있겠네요. 이렇게 추세 돌파하는 모습을 볼 수도 있겠고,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이렇게 거래량을 동반해서 누군가 돈을 썼지만 들어올리지 못하고 빠지니까 단테님 차트 분석 방식대로입니다. 이렇게 빠지면은 이 대칭만큼 대칭 이론으로 대칭만큼 빠진다. 대략적으로 대칭만큼 채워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차트가. 그 후에 거기서 이제 턴을 하는데 1시간 봉에서 이렇게 추세를 변환시키고 있습니다. 1시간 봉을 보면은 추세 전환을 하고 있죠. 조금 더 작게 볼게요. 단타로 치셨으니까 더 작게 5분봉 정도로 보셨을 겁니다. 5분봉을 보자면 앞전에 이렇게 추세를 바꾸는 모습을 보면서 1시간 봉에서 이제 추세 돌파가 나왔는데, 차트를 보면은 추세 돌파를 하는데 이 자리에서 대략 약 한 40% 올렸네요. 40%. 40%. 한 개별 종목이 4월 10일부터 4월 14일까지 40%라는 상승을 주도하면서 돈을 썼던 기록이 차트에 나와 있습니다. 이때는 언제입니까? 한방주식TV님이 뭐 하시는 분인지도 몰랐고 우리 단티님이랑 뭔 아무런 이야기가 없을 때였습니다. 이미 그때 돈이 들어오면서 차트에 본질적으로 흐름이 바꾸는 모습을 보여줬고, 우리가 항상 배우는 게 뭐냐면은 단티님은 항상 이렇게 0 차의 자리에서 잡아라, 강하게 상승 후에 눌림에서 잡아라 라고 교육을 항상 해주시고 계십니다. 지금 딱 그런 자리였죠. 그런 자리에서 눌림이 나왔고 재차 이쁘게 눌리고 상승을 주도하는데 앞전에 매집봉이 있었던가 하면은 가장 최근에 오늘 매매를 하셨으니까 오늘 9시 시점이 어디냐면 오늘 9시 시점이 대략 여기입니다. 여기고 지난 금요일에도 강하게 또 한번 매집봉이 출현한 거를 알 수 있습니다. 앞전 매물을 테스트하면서 여기 있던 매물들 다 소화해버렸죠. 다 소화해버리는 앞전 매집봉까지 매물을 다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. 그리고 나서 다시 뭐 이 이상 이탈을 했으면 매매를 안 했겠죠. 근데 이 매물대 위에서 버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9시에 시작하자마자 살짝 음봉으로 떨어졌는데 그 시가를 다 잡아버리는 이런 모습도 단티님 많이 말씀해 주신 그런 모습입니다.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시가를 다 잡아버리는 모습, 하락보다 상승이 훨씬 더 큰 모습 보이면서 다시 시가로 눌리고 한 번 더 강하게 치고 나서 밑으로 강하진 않았지만 상승 후에 밑으로 눌린 모습. 그러면은 우리 단테님한테 배운 모습대로라면 요런 자리나 요런 자리에서 우리가 진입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로직을 그대로 검색기에 넣어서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누구보다 다 잘 아실 거고, 오늘 검색기로 매매하신 것도 다들 검증이 되셨을 테니까 앞으로 아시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아마 매수를 들어가셨을 겁니다. 그 후에 상승이 이제 나와서 여기를 뚫는 순간 출발하는데 단테님 아마 짧게 익절을 하셨을 거예요. 한 이쯤에서 익절을 하셨을 건데 더 갔을 거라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시총이 400억이지만은 이 차트를 들어 올린다는 건 누군가 작전에 의해서 들어올리기는 정말 쉽지 않은, 그렇다면은 과연 4월달에 진행된 이미 40% 이상의 상승은 누가 주도를 했을 것이냐. 이건 단테 사단에서 주도한 게 아니라 차트대로 매매했을 뿐이다. 차트대로 매매했을 뿐이고 당연한 곳에서 매매하고 나왔을 뿐이다. 우리는 잡았을 때 항상 15%, 20%, 30%의 수익을 원하지만 단테님은 냉정하게 이런 흐름을 바꾸는 구간에서도 5%만 먹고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, 이 차트를 또 우리가 보자면은 이렇게 길게 조금 더 1시간 봉 아니라 4시간 봉, 1봉까지는 보지 않겠습니다. 4시간 봉으로만 이렇게 봐도 추세를 돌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세 번을 맞고 흐름을 바꾸면서 추세를 돌파했어요. 그러면은 지금부터가 더 먹을 게 많겠죠. 지금은 잡을 게 없겠지만은 앞으로 또 눌리게 된다면은 이 자리에서 0차의 모습으로 다시 간 것처럼 똑같이 눌렸다가 그 자리를 지켜준다면은 재차 상승이 나오는 스윙이 가능한 구간이 눌림에서는 다시 나올 것이다. 그렇게 보여집니다. 조금 더 큰 그림으로 봤을 때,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추세를 바꾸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가는 건 그냥 놔줘야겠죠. 여기서 가게 되면 대략 한 이 구간까지 조금 더 상승을 나온다면 한 이 구간까지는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거라 보이는데요. 어디까지 가든 여기서는 우리가 잡을 수 있는 영역은 아니니까 가는 건 내버려 두고 다시 눌러줬을 때 좋은 자리에서 0차의 자리에서 진입해서 또 스윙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나오는 큰 그림에서 흐름을 바꾸는 자리다. 이런 자리에서 매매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차트를 보실 줄 모르시는 분들은 이 시총이 작고 이런 자리에서 어떻게 매매해서 수익이 나느냐, 작전을 친 거 아니냐 라고 의혹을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, 그냥 순전히 차트만 보고 보는 제 입장에서도 분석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충분히 매매에 대한 이유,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그런 이유를 충분히 차트를 통해서 엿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분석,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